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중부일보는 강화 해역 조업 한계선 조정으로 60년 만에 어장 면적이 대폭 확대돼 강화 어민들의 조업 환경이 크게 개선될 전망인데요. 어선안전조업법 시행령 개정령이 다음 달부터 시행된다고 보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에 들어올 관광 크루즈선은 해마다 증가하지만 관광객을 끌어들일 인프라가 부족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일보는 정부가 학령인구 감소를 이유로 교원을 지속해서 감축하자 인천 지역 교사들이 교육 여건이 악화되고 교육의 질도 떨어질 것이라며 반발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보건복지부가 의대 입학 정원 확대를 위한 수요조사를 시작했고 인천에서는 가천대와 인하대가 조사 대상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에 따르면 인천항 크루즈 터미널에 입항하는 크루즈선은 올해 13척에서 내년 39척으로 늘어나는데요. 관광객과 승무원도 올해 13,270명에서 내년 18만 7천여 명까지 증가할 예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활발한 크루즈선 유치와 달리 관광지가 부족하다는 점이 큰 문제이며 크루즈선을 타고 인천에 들어온다고 해도 서울이나 경기도로 빠져나가는 관광객이 대부분이라 터미널 주변 인프라 구축을 동시에 진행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온다고 전했습니다. 현재 크루즈 터미널 주변은 골든하버 지역으로 인천항만공사에서 개발을 추진 중이지만 골든하버 부지가 항만법으로 수년째 개발이 지지부진하고 개발이 끝나는 시점도 불투명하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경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가천대와 인하대 의대는 개교 이후 입학 정원 50명 이하의 미니의대에 머물러 왔고 가천대는 40명, 인하대는 49명인데요. 서울에는 8개 의대가 있는데 인천과 달리 미니의대로 분류되는 곳은 없다고 보도했습니다. 의대 정원을 늘려 부족한 지역 의료 인력을 확충하는 등 열악한 지역 의료 현실을 바꾸는 중요한 계기로 만들겠다는 것이 지역 의대의 입장이라고 전했습니다. 보건복지부는 의대 정원 증원 규모와 배정 방식을 확정하지 않았고 수도권에서 의료 취약 지역으로 분류되는 인천에 대한 정원 배정 규모에 향후 관심이 모아질 전망이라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